부산 해운대을 국민의힘 김미애 의원입니다. 우리 헌법 칠 조 제일 항은 공무원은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이며 국민에 대하여 책임을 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봉사자라는 것은 전문성이 있어야 됩니다. 그리고 특히 이 사건은 백칠십구 분의 소중한 목숨을 앗아가, 앗아간 대형 참사입니다. 아, 근데 저는 오늘 이 모습이 상당히 유감인 게 사람의 목숨도 대상에 따라 참 다르구나. 그것이 저는 이 사건 발생 이후부터 지금까지 늘 갖게 되는 의문이었습니다. 백칠십구 명 목숨의 무게를 안다면 최초 무안공항 설계, 감리, 시공, 관리 감독 등 일체의 과정 참여자 및 책임 있는 기관, 특히 주무부처인 국토부는 겸허하게 진상규명을 위해 책임을 다했어야 합니다. 그런데 주무부처인 국토부가 그래서인지 우리 국정조사 과정을 살펴보면 출석한 증인, 참고인 누구도 이 백칠십구 분의 목숨의 소중함을 정말 그 무게를 알고 준비했는지 전혀 그렇지 않은 모습을 우리는 봤습니다. 지금 여기에 조체, 어, 국토부 자체조사 보고서를 제출했는데 이 보고서는 제출하고 마는 게 아닙니다. 이 보고서를 어떤 경위로 작성했는지 주무부처인 국토부는 책임을 다해서 설명할 의무가 있습니다. 국회의원 각자가 헌법기관이라고 해서 각자 찾아다니면서 설명을 한다? 과연 그 설명이 제대로 됐겠습니까? 국회의원 한 명 한 명에게 설명을 한 시간 이상, 두 시간 이상 할 수 있었겠습니까? 다분히 형식으로 넘어갔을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나오셔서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최선을 다했음을 국민 앞에 설명할 의무가 있습니다. 오늘 이 자리도 지난 회의 당시에 자체조사 보고서를 제출했어야 마땅한데 제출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린 겁니다. 제가 보니까 이 보고서를 작성한 기간이 이십이 일부터 일주일이었습니다. 이십팔 일까지. 상당히 음, 참 무책임하다는 생각입니다. 이 정도 보고서라면 지난 회의 때 충분히 작성하고 제출했고 그때 나와서 설명할 수 있었을 정도 사안입니다. 그리고 이 사건, 이 사건 사고가 발생한 지 일 년이 넘었습니다. 그동안에 국토부는 현장에서부터 끊임없이 이 사건에 대해서 충분히 저는 조사하고도 남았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주무부처로서 책임을 다하지 않은 그것이 계속 드러날 게 두려워서인지 이 자리에 나와서 설명조차 하지 않는 것이 어, 국민의 소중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고 책임을 다해야 하는 정부와 정부로서 또 특히 주무부처로서의 책임을 다하지 않은 모습을 끝까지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부분에 있어서는 다시 한번 우리 위원회 차원에서 국토부에 그 책임을 다하도록 촉구를 해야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더욱이 아쉬운 게 지난번도 말씀드렸지만 사십 일간의 국정조사가 아니라 한 번 더 연장해서 책임을 더 물었어야 되고 또 국정조사의 취지가 형식을 갖추는 게 아니라 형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진상규명, 그리고 이 진상규명을 통해서 앞으로 재발 방지 대책까지도 마련할 수 있도록 그 역할을 다 했어야 되는데 끝까지 그 역할을 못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 역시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는데 음, 국토부가 앞으로 또 상임위에서 이 부분을 어, 계속 책임 추궁을 하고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우리 국민의힘이라도 역할을 다할 것이라고 유족과 국민 앞에 다시 한번 약속을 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